중차대한 사안을, 사안을 논의하자는 제 제안은 거부되었으며
서율아, 그 뒤에 있잖아. 이렇게 이거 꽂는 거 가져오세요.
공보단장은 들어와서 후보의 이름을 거론하며 어, 굉장히 부적절한 행위를 했습니다.
아유, 엄마 찾아도 모르겠어? 서율아, 할머니가 그 이거, 이거 가져오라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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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시를 듣지 않겠다고 공개적으로 발언하고
거기 숨어 있어서 몰랐지?
어떠한 책임 있는 어, 그런 자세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선대위는 이미 기능을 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르렀다.
자, 이리 가져오세요.
그리고 저는 제 의지와 다르지만 역할이 없기 때문에 저는 선대위에서 보직을 사퇴하고자 합니다.
이거 꽂아야지, 이거. 서율아, 이거 꽂아서 노래해야지.
당대표로서의 역할은 수행하겠습니다. 근데 그것은 정의하기 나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이거 해자. 자, 이거 꽂아서 서율이 이제 춤춰야지. 시작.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머리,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귀, 귀.
보는 분들이
<laughs>
고기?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귀. 옳지.